말씀은 다니엘 삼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니엘 삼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이 시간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십팔 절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어오라 말하매 드디어 그 사람들을 왕의 앞으로 끌어온지라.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염금과 양금과 생황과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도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서 절하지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바람이 불면 나무가 흔들리듯 우리의 인생도 바람이 불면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물론 그 바람, 나를 흔드는 그 바람은 사람마다 다르죠. 어떤 사람에게는 그 바람이 직장생활, 또 어떤 사람에게는 사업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에게는 인간관계가 그럴 수도 있고 가정사가 그럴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를 흔들던 그 작은 바람이 큰 바람이 되고 강풍이 되고 태풍이 되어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며 위협할 때도 있습니다. 바로 지금 코로나 십구처럼요. 그렇다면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리는, 흔들며 위협하는 이러한 태풍들, 이러한 태풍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불어오는 태풍이 지나가기를 바라면서 그냥 눈만 감고 손 놓고 기다리고만 있어야 할까요?
바람이 셀수록 이 나무, 이 나무들은 뿌리의 힘을 모은다고 하죠. 뿌리를 더 깊이 내리고 더 굳건하게 하여 지금은 흔들지, 흔들릴지라도 다음 바람은 이겨내고 그리고 더 큰 바람도 이겨낼 수 있는 그 강한 뿌리를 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찬 바람이 불어와도 줄기와 가지가 휘어지고 때로는 꺾일지라도 그 나무는 힘을 모아놓은 뿌리로 버텨내는 것입니다. 이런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에 뿌리를 챙겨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그 뿌리는 무엇이냐? 무엇일까요? 아마 세상 사람들은 그 뿌리, 나를, 나를 버티게 해주고 나를 견디게 해주는 뿌리를 돈이나 권력, 학벌, 뭐 이런 것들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뿌리가 있습니다. 우리를 견디게 해주고 우리를 이겨내게 해주는 뿌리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뿌리, 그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바람이 셀수록 뿌리를 더 깊이 내리고 더 굳건하게 하여 버티는 그 나무처럼 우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이라는 뿌리를 깊이 내리고 더 굳건하게 한다면 우리를 흔드는 그 어떤 바람도, 큰 바람도, 태풍도 결코 우리를 무너뜨릴 수밖에 무너뜨릴 수 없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이 다니엘, 이 다니엘의 세 친구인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바로 이러한 뿌리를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뿌리 깊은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를 보게 되면 그들의 뿌리, 그들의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이 세 친구, 이 세 친구는 그들을 흔드는 바람을 넘어서 그들을 흔들고 집어삼키려 하는 그 불의 역사를 완전히 꺾어버렸다는 것입니다. 무엇으로요? 믿음으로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저의 믿음, 저와 여러분의 믿음도 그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이 시간에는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본문을 통해서 도대체 그들의 믿음이 어떠했는지, 그들의 뿌리 깊은 믿음이 어떠했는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코로나 십구라는 이 태풍이 우리를 사정없이 흔드는 이 태풍 가운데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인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첫 번째로 이 세 명의 친구들이 가지고 있었던 믿음은 타협하지 않는 믿음이었습니다. 본문은 이 세 명의 친구들이 금신상에 절하라는 느부갓네살 왕의 명령을 어긴 것으로 시작되죠. 수많은 군중이 모인 그 행사, 그 장엄한 행사에서 왕의 명령을 이 세 친구들이 어겼습니다. 모두 다 함께 절하라고 했는데 이 세 명만이 허리를 꼿꼿이 세우고 서 있던 것이죠. 이것은 분명히 왕을 욕보이는 행동이었습니다. 이것은 그 자리에서 즉결 처형을 당한다 해도 아무도 불만을 가질 이유도 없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을 보게 되면 놀랍게도 이 느부갓네살 왕은 감히 그의 명령을 어긴 이 세 친구들을 회유하려고 시도합니다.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염금과 앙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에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아까, 아까 너희가 감히 내 명령을 어긴 것은 없던 일로 쳐줄 테니까 이번에는 순순히 금신상에 절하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은 지금 하나의 타협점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를 양보할 테니까, 내가 너희의 그 행동을 봐줄 테니까 너희도 양보하라는 것이죠. 그런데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느부갓네살 왕의 이토록 관대한 제안에 무엇이라고 대답하고 있습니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나는 할 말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당신에게 그 어떤 말도 변명도 타협도 할 필요도 없다는 것이죠. 굉장히 단호하게 느부갓네살의 이 타협책을 거절해 버립니다. 자신들이 결심한 것에 대해 우리는 추호도 타협이 없음을 단호하게 그 죽음의 앞에서 선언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렇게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타협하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믿음에서, 이 믿음 가운데 절대로 타협하지 않고 그 신앙을 지키겠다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들 옆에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고 계셨습니다. 이런, 이런 말 하나가 있습니다. 제가 책에서 본 건데요. 믿음을 지키면 넘어질 것 같지만 넘어지지 않는다. 죽을 것 같지만 죽지 않는다. 왜냐하면 순수한 신앙을 지키는 성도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그 믿음을 지키는 성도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성도 여러분, 바벨론과 같은 이 세상은 우리에게도 끊임없이 타협할 것을 요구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 세 친구들처럼 믿던가 안 믿던가 이것을 요구하는 세상은 이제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세상은 하나님과 세상 가운데 하나를 선택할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붙잡고 살지 말고 세상 사람들처럼 세상도 바라보며 세상에도 한 손을 내밀고 살라는 하나의 타협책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죠. 왜 유독 너희들만, 너희 그리스도인들만 그러냐고. 다른 사람들처럼 다, 다른 사람들은 다 하는데 왜 너희들만 튀고 그러냐고. 그냥 조용히 묻혀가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 바람에 맞서지 말고 일단 조금 피하던가 머리 숙여 순응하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정말 달콤하게 들립니다. 어찌 보면 맞아 보이고 합리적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의 신앙을 무너지게 하려는 저 사단의 회유에 불과합니다. 성도 여러분, 타협은 영리하고 똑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의 손을 내가, 나 스스로가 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타협은 우리의 신앙을 무너지게 합니다.
저 나무의 뿌리를 좀먹는 곰팡이처럼 우리의 뿌리, 우리의 뿌리인 믿음을 조금씩 조금씩 좀먹어 무너지게 하고, 그리고 우리의 삶도 언젠간 무너지게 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만이 유일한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믿고 굳게 믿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으며 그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옆에 계신 하나님께서 그 능력의 손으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런 믿음은 우리의 신앙을 지켜줄 뿐더러 우리의 삶을 지켜줄 것입니다. 타협하지 않는 믿음으로 우리의 신앙을 지켜나아가고 우리의 삶을 지켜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이 세 친구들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앞서 이 왕의 회유를 단호하게 거절한 이 세 사람은 이어지는 십칠 절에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쉽게 말해 왕 당신은 우리를 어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뭘 하든지 우리는 상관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이 발언을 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어떤 상황입니까? 그들은 지금 죽음의 문턱 앞에 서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말 한마디면 그들은 저 타오르는 풀무불에 던져져 죽게 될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담대하게 그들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당신은 우리를 어쩌지 못한다. 이 세 사람, 이 세 사람의 이러한 담대함은 어디서 온 것이겠습니까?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에서 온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전에도 그들과 함께 하셨고 지금도 그들과 함께 하시고 미래에도 그들과 함께 하실 그 하나님을 그들은 믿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토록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최악의 상황에서도 평강을 누리고 담대하게, 그 담대하게 선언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선지자 엘리야도 그랬습니다. 그 유명한 갈멜산 전투, 그 전투는 물론 칼과 창으로 치르는 전쟁은 아니었지만 너무나 무모한 행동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는 엘리야 단 한 사람이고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는 무려 팔백오십 명이었습니다. 이 팔백오십 명이 그들의 신을 믿는 신앙, 그들의 거짓 신앙이라 할지라도 그들의 믿음은 분명히 엘리야와 맞먹는 믿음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나아갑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갑니다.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이심을 믿으며 담대하게 나아갑니다. 심지어 그는 그 제단에 물을 열두 통이나 붓기까지 하죠. 그리고 나아간 엘리야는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을 담아 전심으로 기도합니다. 그러자 별안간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제단 위에 송아지와 도랑에 가득한 물까지 태워버립니다. 눈으로 보고도 믿을 수 없는 기적이 그 믿음 가운데, 그 굳센 믿음 가운데 일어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계십니까? 그 능력의 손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던 하나님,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를 그 능력의 손으로 구원해 주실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어려움과 어려움과 고난이 찾아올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담대히 나아가 세상을 이기는, 그리고 우리 하나님이 주실 평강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우리 세 친구의 믿음을 살펴보았는데요. 사실 이 정도면 어디 가서 스스로 나 믿음 좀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할 정도이죠. 이 정도 충분히 다른 사람들도 이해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세 친구의 믿음은 정말로 깊고 정말로 굳건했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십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었던 십팔 절 말씀 다시 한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게도 절하지 아니할 줄 아옵소서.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이 세 친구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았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그들은 자신이 해야 할 바, 하나님만을 섬기는 자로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는 것, 변치 않는 믿음, 이것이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마지막 굳센 믿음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떤 분들은 예수님을 믿으면 축복을 많이 받고 좋은 일만 가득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곤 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생각 속에서 갑작스러운 환난과 고통을 마주하게 될 때 그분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아마 그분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심할 경우에는 하나님을 떠나는 일도 일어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차고 넘치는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 말씀이, 이 말씀이 결코 우리에게 좋은 일, 기쁜 일만 있는, 있을 것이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전도서 칠 장 십사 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듯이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의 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차고 넘치는 복을 주시기 위해 좋은 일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기에, 우리가 보기에 나쁜 일 또한 허락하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은, 믿음은 내가 보기에 좋은 일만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나에게 기쁜 일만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오직 하나님의 뜻에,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것만 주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그 사실을 믿는 것이며, 내가 생각하기에 나쁜 일이 있을지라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나에게 가장 맞는 것을 주셨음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믿음, 이 세 친구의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 다 지나가고 새로운 한 해가 코앞에 왔습니다. 어, 이제 올 이천이십이 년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우리는 어떤 일이 오든지 어떤 바람이 불고 태풍이 부든지 이겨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믿음이라는 뿌리가 깊이 내리고 더 굳건하게 한다면 우리를 흔드는 그 어떤 것도 결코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을 것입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만 신뢰하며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 믿음, 그 믿음만을 가지고 새로운 한 해도 주님이 주시는 차고 넘치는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